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는 대제사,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나의 죄로 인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나에게 일어난 실제 사건으로 이를 받아들인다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부터는 이제 제사에 대해서 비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출애굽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 성막을 주셨고, 그리고 속죄와 정결을 위해서 제사를 주셨습니다. 즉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제사를 통해 자기의 죄를 씻어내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이 제사 공동체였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구 장 일 절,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이 제사법의 약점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구 장 구 절을 보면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십 절을 보시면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라.
즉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지켜왔던 제사는 이 불완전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사람은 대제사장 그리고 대속죄일에만 들어갈 수 있었기에 이 제사는 하나님 앞으로 데리고 가지도 못하고 또한 죄책으로부터 그들의 양심을 깨끗하게 하지도 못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의 이 뒤에 이어서 바로 오늘의 본문이 시작됩니다. 위에서 이야기한 이 불완전한 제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완성된 제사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더 크고 온전한 장막에서 동물의 피가 아닌 예수님의 피로 드리는 제사, 이 제사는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며 우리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제사입니다. 내 안에 죽은 행실을 깨끗하게 한다는 의미는 어떤 의미입니까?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을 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즉 내가 세상 속에서 죄 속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죽은 행실입니다. 그러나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나를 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셨고 이제는 나의 마음이 새롭게 되었으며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새로운 사람이 된 우리는 더 이상 죄를 짓고 살아갈 수가 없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내 안에 살아계신데 나의 죄로 고난받고 피 흘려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계속해서 죄를 짓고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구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들어오심으로 인해 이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말씀에 비춰볼 때 우리 모두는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야 합니다. 이 말씀을 믿으며 이 말씀이 나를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그렇지 못합니다. 내 안에 있는 이 죄성이 계속해서 나를 죄로 이끌어갑니다. 혹시 이 태국에 가보신 적이 있는 분들은 그곳에서 코끼리를 타거나 이 코끼리를 코끼리들이 공연하는 모습을 보셨을 것입니다. 코끼리들이 그 거대한 몸집을 가지고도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대로 이리저리 이끌려 다니고 이리저리 움직이는 모습을 보면 그 모습이 굉장히 신기해 보입니다.
그런데 코끼리를 길들이기 위해서 이들은 파잔이라는 코끼리를 길들이는 의식을 진행합니다. 먼저 태어난 지 이, 삼 년 된 아기 코끼리를 어미에게서 떼어놓고 몸을 움직이지 못하도록 쇠사슬로 감고 좁은 공간에 가둬서 움직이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아기 때부터 쇠사슬이 자기를 묶고 있고 움직이지 못하게 되면 그 자리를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을 계속해서 이 코끼리는 학습받게 됩니다. 그러면 이 코끼리가 성체가 되어서도 쇠사슬이 아닌 밧줄만 묶어놔도 그 자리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아기 때와 다르게 이제는 힘도 세졌고 덩치도 커졌지만 이 밧줄을 끊고 그 코끼리는 어디든 갈 수 있지만 어릴 때부터 학습되었던 그 습관이 성체가 되어서도 남아있어서 밧줄에 묶여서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대로 계속 끌려다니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죄의 쇠사슬이 나를 계속해서 묶어놓았고 나는 이 안에서 움직일 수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예수님을 믿은 지금 나를 묶고 있는 모든 결박의 사슬이 끊어졌고 이제 우리에게는 이 죄로부터의 자유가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자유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의 삶은 자유가 없는 것 같이 행동합니다. 그래, 내가 죄를 짓는 건 어쩔 수 없지. 어떻게 사람이 죄를 안 짓고 살 수 있어? 하나님도 이거는 이해해 주실 거야. 그러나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지금 이 순간 이후로부터 죄는 더 이상 우리에게 영향을 미칠 수가 없습니다. 죄는 영향을 미칠 수 없지만 내 안의 죄성이 계속해서 내가 이 죄의 영향력 아래 놓여 있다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새 사람을 입었고 하나님으로부터 난자가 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범죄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내가 믿는다고 선포할 때 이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지게 되는 역사가 있습니다. 나는 능력이 없지만 이 말씀을 힘입어 내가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으며 살아갈 때 말씀으로 사단을 물리치신 이 예수님과 같이 내 안에 있는 이 죄성을 이겨낼 수가 있게 됩니다. 이와 같이 죄를 이겨내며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의미는 주인이신 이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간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일을 하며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은 하지 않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제가 전도를 할 때 많은 아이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전도할 때 제가 지키고 있는 원칙이 있는데, 그것은 다른 교회에 나가고 있는 아이들을 절대 우리 교회로 오라고 하지 않는 일입니다. 다른 교회에 나가고 있으면 그 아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면서 어디 교회 다니니? 그래, 그 교회, 그 교회 제가 잘은 모르지만 굉장히 좋은 교회고 네가 매주 나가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 이번 주에도 너 나가서 예수님 만나고 예배를 잘 드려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렇게 나가다 보면 그 아이들을 여러 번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많이 만나도 저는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네가 다니는 교회 잘 다니고 그 교회에서 예수님 잘 믿으라고. 그런데 어떤 한 교회에서 한 사람을 전도합니다. 전도해서 교회에 잘 출석하고 있고 그 교회에서 침례도 받고 봉사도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 사람들과 자주 만나게 되고 이 접촉점이 많다는 이유로 그 사람이 우리 교회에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생각으로 머무르면 좋은데 이 생각을 넘어서 이것이 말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지 말고 우리 교회 한번 나와봐. 교회 여러 군데 다녀보고 맞는 교회 한번 찾아봐. 그럼 이 말을 들은 사람은 이 마음에 요동이 생기게 됩니다. 믿은 지 얼마 안 된 새신자라면 더욱 혼란스러워집니다. 그래서 절대로 이렇게 찔러보시면 안 됩니다. 이는 그 성도님을 전도한 그 전도한 사람과 그 교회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 교회에서도 정말 최선을 다해 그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 섬겼고 교회 나오게 된 이후에 양육하고 돌보아 줄 텐데 그분이 아니더라도 전도할 만한 수많은 영혼들이, 복음을 듣기 위해 수많은 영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욕심으로 인해 그 사람을 데려오려 애쓴다면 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을 만한 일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리더가 이와 같은 상황을 눈으로 보거나 이야기를 듣게 되면 이를 제지해야 할 필요도 있습니다. 이를 방조하고 조장하고 묵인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그렇게 하지 않도록 이끌어줘야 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그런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허주용 목사님이 교회 안에서 자기 사람을 만들어서 자기 교회로 데려가지 않았습니까? 그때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떠셨습니까? 이 일이 쉽게 받아들여지셨습니까? 지금도 마음이 아프고 나간 사람들에 대해서 아직도 생각하고 기도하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사람들이 언제나 깨닫고 다시 돌아올까 노심초사 기다리고 계시지 않습니까? 만약 다른 교회에 전도되어서 그 교회에 잘 다니고 있는, 그렇게 다니고 계신 분을 우리가 계속해서 만남이 있다는 이유로 우리 교회로 데려오기 위해서 애쓰고 결과적으로 우리 교회에 왔다고 하더라도 왔다고 한다면 우리가 겪었던 사건을 그 교회 전도한 사람과 그 교회 목사님과 사모님이 똑같이 그 감정을 느끼시지 않겠습니까? 이 두 가지는 별반 다르지 않은 사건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보시고 교회를 옮겨야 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마음을 주셔서 옮기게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내 생각으로 가로채서 행동합니까? 마지막으로 하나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찬수 목사님, 분당 우리 교회를 개척해서 재적 이만 명이 넘는 대형 교회로 성장시키셨습니다. 그런데 분당 우리 교회가 그렇게 커진 데에는 옥한흠 목사님 밑에서 배웠다거나 분당의 위치에서 그렇게 커진 것이 아닙니다. 개척 때부터 이 목사님의 성도를 받는 기준은 이유를 불문하고 기존 신자는 받지 않았습니다. 전적으로 새 신자만을 받으셨습니다. 기존 신자분들이 이에 대해서 불만을 가졌지만 그럼에도 이 기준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기존 신자를 받아서 교회로 이동하는 수평 이동을 통해서 교회가 켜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아니라는 것을 이 목사님은 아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생각에 더 빠르게 갈 수 있는 길을 찾습니다. 그러나 느리더라도 하나님 뜻에 맞춰서 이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하나님 뜻에 따르는 것이 미련해 보이고 늦어 보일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가장 빠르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지레짐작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하지는 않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예수님의 피 흘리심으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하나님의 뜻을 알려는 노력을 우리가 해야 합니다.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시도록 나를 깨끗하게 하시고 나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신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가 헛되지 않도록 나의 삶을 정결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나를 위해 자신의 피를 흘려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통하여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며 나로 주님만을 섬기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